이어서 이제 save file chooser, handle save file chooser를 method를 완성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역시 똑같죠? 그냥 file chooser를 이렇게 우리가 열면 되죠. File chooser를 하나 생성을 해서 여기 file chooser에서 get extension filters를 주는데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주도록 할게요. Extension filter에서 add all에서 모든 파일들이 다 열리게끔 보여지게끔 요것만 하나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역시 file chooser에서 자, file chooser에서 우리가 show open dialog를 show 이거는 저장하기죠. Show save dialog를 해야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primary stage를 줘도 되지만 두 번째 방법인 아까 봤던 그대로 VBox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getScene을 이용을 해서 그리고 나서 get window를 통해서 이렇게 primary stage를 얻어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역시 얘는 파일 객체를 리턴을 하니까 여기에서 selected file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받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요거 그대로 가지고 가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넣고 여기에서는 저장된 파일의 경로라고 하죠. 저장된 파일의 경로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겠네요. 역시 이 부분이 우리는 뭐예요? 컨테이너로부터 소유자 윈도우를 참조를 얻도록 했다라는 부분과 부분이죠. 맞나요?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해보면 자, 이렇게 됐고요. 파일 저장을 딱 눌렀을 때 이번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으로 뜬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파일 형식이 all files로 되어 있어요. 그죠? 요거 하나 넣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다가 뭐 a 점 뭐 txt 이렇게 해서 저장했다. 그러면 여기에 a.txt로 저장된 경로가 찍히게 되네요. 맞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다 됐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open directory인데요. 디렉토리는 file chooser하고 다를 거 한 개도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거는 directory chooser가 있어요. 그래서 directory chooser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서 역시 똑같이 directory chooser 해서 new directory chooser를 호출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얘도 역시 딴 거 필요 없고요. directory chooser에서 얘는 뭘 호출하면 됩니까? show dialog밖에 없어요. 그래서 dialog 이렇게 호출하고 여기에서는 우리가 setter를 이용한 primary stage를 지정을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파일 객체에다가 우리가 디렉토리도 얼마든지 넣을 수가 있어요. 파일은 다시 나중에 IO에서 좀 설명하겠지만 파일은 실제 파일뿐만 아니라 디렉토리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역시 요거 selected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갖다 붙여 놓고, 자, selected file 선택된 디렉토리 경로라고 이렇게 주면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 보면, 자, 얘는 파일 디렉토리 선택이니까 클릭을 해보면 파일이 안 나오고 전부 다 뭐예요? 폴더밖에 안 나온다. 그죠? 맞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폴더 선택하니까 자, 이렇게 경로가 쭉 나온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좀 쉬었다가요. 팝업하고 custom까지 마무리를 하고 뭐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멈출게요.